여러분, 땅속 깊은 곳에 숨겨진 검은 보석을 아시나요? 인간의 코로는 절대 찾을 수 없지만 특별히 훈련된 개나 돼지는 귀신같이 찾아낸다는 미지의 식재료, 바로 트러플, 한국어로는 송로버섯입니다. 인공 재배는 꿈도 못 꾸기에 부엌의 다이아몬드라는 럭셔리한 별명까지 얻었죠. 대체 이 버섯 무슨 마력이 있는 걸까요? 트러플은 혀가 아닌 코로 음미하는 요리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쌀알만큼 작은 조각 하나만 들어가도 젖은 흙내음, 깊은 숲의 향기, 그리고 야릇한 사향의 아우라가 팡 하고 터지면서 요리 전체를 지배해버립니다. 특히 화이트 트러플은 미식의 끝판왕, 블랙 트러플보다 훨씬 강렬한 향을 자랑하는데요. 신선함을 그대로 살려 파스타나 리조또 위에 눈처럼 얇게 슬라이스해서 뿌려 먹는답니다. 따뜻한 요리의 열기와 만나 하늘로 솟아오르는 그 아찔하고 치명적인 향이란 마치 마법 같아요. 금보다 비싼 값을 줘야 하지만 맛본 사람들은 아낌없이 지갑을 연다죠. 자, 여러분도 트러플의 황홀경 한번 빠져보고 싶지 않으신가요?